준 플레이오프 3차전 저희가 간단하게 프리뷰를 할 텐데요.
이게 프리뷰가 어쨌든 프리뷰도 저희가 어느 정도 이렇게 틀을 만들어서 준비를 해놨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이거 하기 전까지 오늘 경기 그 9회 말 시작하기 전까지 뭐 앤더슨 대 후라도로만 생각을 했었죠.
네.
<laughs> 근데 갑자기 이게 후라도가 나오면서
선발 투수가 바뀌었어요.
네.
네.
다 완전히 바뀌어버렸습니다.
네. 자, 그래서 이제 3차전은 내일 하루 쉬고 월요일입니다.
네.
월요일 10월 13일 월요일 오후 6시 30분에 3차전이 대구 삼성 라이온즈파크에서 펼쳐지는데 이제 예고된 대로 앤더슨 대 원태인 선수의 선발 대결로 가능성이 높아진 거죠?
이 가능성이 높습니다. 아직 뭐 그러니까 공식으로 나오진 않았고 감독님들 이제 입에서만 나온 거기 때문에 공식은 이제 내일 아침에 나오기 때문에 뭐 그래도 그러니까 원태인 대 앤더슨일 확률이 높긴 합니다.
네. 네. 예, 일단 원태인 선수는 뭐 직전 와일드카드 2차전 경기에서 정말 호투를 펼쳐주지 않았습니까?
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후라도를 쓴 것도 원태인이라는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할 수 있었던 그런 용병술이거든요.
네. 네.
그러기 때문에 일단은 원태인 선수 그만큼 믿음이 강한 거고 정말 흔히 얘기하는 그 푸른피의 에이스의 또 모습이잖아요.
예.
그래서 이제 그만큼 원태인 선수에 대한 믿음이 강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.
예.
예.
그래서 원태인 선수가 이제 홈에서의 선발 투수로서 오늘 라이온즈 파크에서 월요일에 던질 거고, 앤더슨 얘기는 뭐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만 이제 장염 증상에서 벗어나면서 3kg가 좀 빠졌다고 합니다만 <laughs> 이건 이제 예전 모습이고 수염도 다 자르고 이제 3차전의 선발로 SSG가 반격을 이제 원정에서 시작을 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1승 1패로 이제 원정을 가게 됐는데 SSG 입장에서 홈에서 1승 1패, 뭐 2차전 일단 극적으로 가져왔기 때문에 분위기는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정말 이거예요.
네.
물 반밖에 안 남았어. 물 반이나 남았냐고 똑같은 거거든요.
맞습니다.
어쨌든 어웨이에서 1승 1패 했다는 거 알고 우리 홈에서 두 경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빠르게 마음 정리도 하고 준비해서 좋은 경기 펼쳐야 되겠죠.
네.
기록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앤더슨 선수는 올 시즌 삼성 상대로 두 경기 나와서 ERA가 2.08입니다.
어우, 잘 던졌네요.
네, 1승이고요.
예.
심지어 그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는 7이닝 1실점 투구를 했어요. 한 경기 나와서.
오.
네.
그러니까 좋은 모습을 보였다는 거는 긍정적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.
네. 자, 그리고 이제 라이온즈 파크로 돌아갔으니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다면 이제 디아즈 선수의 홈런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직 이 포스트 시즌 들어와서 디아즈 홈런이 안 나오고 있죠?
네.
그렇죠. 이제 지난 1차전부터 안타 치면서 드디어 이제 무안타는 벗어나긴 했는데 디아즈 하면 홈런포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그 홈런포가 과연 대구에 가서는 터져 나올지 이것도 볼거리가
그러니까요.
네.
될 것 같습니다.
네.
디아즈 선수 몇 번 말씀드렸지만 라이온즈 파크 개장 이후에 한 시즌 최다 홈런입니다.
맞아요.
라이온즈 파크에서 32개를 쳤습니다. 네.
와, 쉽지 않네요.
예.
예.
거기다 또 SSG도 최정 선수가 조금 더 터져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도 좀 아쉬움이 있는데 이제 경기장에 옮겨지니까 라이온즈 파크에서는 어떤 활약을 펼칠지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
맞습니다.
뭐 지금 분위기로 봤을 때는 뭐 SSG가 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, 근데 이 사실 시리즈 전체를 봤을 때는 삼성이 굉장히 좀 유리한 시리즈 아니었나요? 1차전을 잡으면서 굉장히 유리했었는데.
근데 오늘 패배 이 상황은 사실 그 삼성이 1차전 승리, 예상 밖의
네.
네.
승리였단 말이에요.
네.
거기서 많은 어드밴티지가 생겼어요. 근데 그 어드밴티지가 많이 반감된 느낌.
아, 맞아요.
그건 솔직히 좀 숨길 수는 없네요.
네.
네.
예.
그러니까 참 이제 또 후라도까지 올리면서 총력전을 좀 예고를 했었는데 올라왔는데 결국엔 내주면서 뭐 일단 대등한 상황까지 왔고,
네.
네.
그래도 삼성 같은 경우는 이제 1승을 챙겼기 때문에 홈에서 뭐 두 경기 다 잡는다면 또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요. 업셋 할 수 있는 거고요.
맞습니다. 일단 원태인 선수가 어쨌든 나오니까 원태인
네.
그럼요.
선수도 그 NC전에서 봤듯이 이 선수는 큰 경기에 확실히 뭔가 이게 심장이 뛰는 투수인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올해 재밌는 게 뭐냐면 이 선수가 SSG 상대로 ERA가 3.71로 그냥 준수한 편인데 대구 가서 오히려 더 잘 던졌어요.
네. 아.
네. 그러니까 대구에서 더 좋기 때문에 확실히 이 선수는 그 뭔가 기록으로 설명할 수 없는 뭔가 대구의 힘을 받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이제 삼성 팬들은 원태인 선수한테 더 기대를 하겠죠.
네. 그럼 원태인, 그다음 후라도, SSG는 앤더슨, 김광현 선수가 <laughs> 4차전
그렇죠.
그쵸?
예상이 돼 있는 거죠.
그렇죠.
네.
근데 김광현 선수가 너무 늦게 나오는 거 아닙니까?
근데 사실 1, 2차전 전보다 일반적인 예상 다 역배로 지금 가고 있어요.
예. 네. 네.
그것도 모를 일인 것 같아요. 왜냐면 김광현 선수가 전성기 지났고 예전의
네.
그렇죠.
투수는 아님에도 불구하고 워낙 포스트 시즌에 많은 경기를 던졌었고 또 자존심 정말 강합니다. 김광현 선수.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또 팀의 주장으로서 팀에 가장 좋게 가는 거에 대해서 얘기는 안 하고 있습니다만 아직 내가 살아있다는 걸 보여주기
네.
네.
위한 강한 투구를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.
네.
네.
저는 그래서 김광현 선수 때 지금 나온 이제 1, 2차전 나온 두 선발 중에 한 명 붙이지 않을까는 조금 생각은 해봅니다.
아.
네.
네.
그러니까 저는 이게 경기 흐름, 왜냐면 지금 두 팀의 운영 스타일이 좀 달라요.
네.
단 두 경기를 했습니다만 이숭용 감독은 경기 흐름을 보면서 그때그때 맞추는 스타일이라면 박진만 감독은 경기 전에 뭔가 계획을 다 좀 짜서 지금 하는 듯한 느낌이거든요.
맞아요.
그렇다면은 저는 이제 그때 김광현 선수 말씀하신 것처럼 그때 상황 보고 할 것 같아요.
아.
맞아요.
SSG는. 예, 예.
네.
사실 오늘 이로운이라고 예상한 분은 아무도 없었을 거예요.
그렇죠. 왜냐면 지난번에는 김민우부터 붙여보고 했었는데 오늘은 또 이제 이로운 붙였다는 거는 나름대로 이로운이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붙인 거였었거든요.
네. 맞아요. 네. 그러니까
네네.
예.
심지어 오늘 인터뷰, 그러니까 경기 전 인터뷰에서 문승원, 전영준을 붙인다고 했었어요.
예. 예.
그러니까 아무래도 보고서, 그러니까 근데 저는 이제 그건 있는 게 지금 이제 앤더슨 선수가 몇 이닝을 던질지 모르겠지만
상황에 맞게.
네, 네.
SSG가 지금 선발이 뭐 4이닝을 던져준 선수도 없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불펜을 가기에는 4차전 가면 좀 부담이 분명히 될 거란 말이죠.
없어요, 지금. 네. 그럴 수 있죠.
네.
예.
그러면 이제 저는 선발을 한 명 그쪽에 붙이는 게 어떨까.
뒤에.
그러니까 물론 이제 언제 던질지는 모르겠지만 붙여놓고 대기를 시켜놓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은 있습니다.
그러니까 저는 이제 뭐 김광현 선수가 나왔을 때 그때도 흐름 볼 것 같아요.
네.
딱 흐름 보면서, 왜냐면 4차전쯤 가면은 양팀 모두 5차전 생각을 머릿속에 지울 수는 없어요.
예, 예.
예, 지울 수는 없고, 오늘 같은 경우도 삼성이 이렇게 좀 약간 아주 색다른 <laughs> 예, 색다른 그런 용병술을 쓰면서
네.
네.
가져갔는데, 오늘 경기를 너무 잡으려는 마음이 강하다 보니까 그게 좀 안 좋은 방향으로 흐른 거잖아요. 이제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자칫 잘못해서 잘못 판단을 하게 되면은 5차전을 완전히 무너질 수가 있는 거죠.
네.
그래서 지금은 이 뒤에 붙이고 하는 거를 제가 볼 때는 저는 3차전부터는 양팀 모두 다 신중해야 된다.
아.
정말 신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예, 예.